지난 삼월 십오일 삼 일오 세계 소비자 권익의 날을 맞이해 중국 공상총국은 이날부터 소비자 권익 침해 행위 처벌 방안을 본격 실행한다고 밝혔습니다. 방안은 새 소비자 권익보호법을 실행해온 지난 일 년간 소비자들이 신고하기 어려운 점들을 구체적으로 규정해 소비자 권익 수호에 보다 명확한 근거를 제공했습니다. 소비자 권익 침해 행위 처벌 방안에는 총 스물두 개 조항이 포함됐습니다. 방안에는 소비자 권익보호법의 관련 규정에 따라 상품을 판매하거나 서비스를 제공하는 과정에 발생할 수 있는 불법 행위를 네거티브 리스트 형식으로 나열했습니다. 일부 상가에서는 포장을 뜯었다는 이유로 반품을 거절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번에 발표한 방안에서는 이를 이유로 십오 일간 반품을 미룰 경우 소비자 권익보호법에 따라 처벌한다고 규정했습니다. 이외에도 소비자들이 헷갈릴 수 있는 홍보 방식에 대해 구체적으로 규정했고 인터넷 쇼핑 등을 규범화했습니다.
在网购、电视购物等领域，存在着以虚假成交量、虚假评论来进行销售的违法行为。处罚办法对这些行为进行了明确规定，予以禁止。
방안은 경영자나 이벤트 행사 측에 최종 해석권이 있다는 등 계약 조항을 첨가할 수 없다고 규정했으며 불공정 약관 조항은 불법 계약 행위로 간주해 처벌한다고 규정했습니다. 이외에도 선불금을 돌려받기 어려운 문제, 개인정보보호 등 문제에 대해서도 구체적으로 규정했습니다. 한편 오는 삼월 말부터 신고전화 일이삼사오육을 이용해 소비자 권익을 수호할 수 있습니다.